짠! 여러분 안녕하세요, 유노입니다. 제가 어제 드디어 이사를 했는데요. 복층집으로 이사를 왔어요. 그래서 오늘 뭘 찍을 거냐, 이사한 집이라서 배달 음식으로, 새 집에서 배달 음식으로 먹을 수 있을 때까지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. 왜냐면 오늘 식욕이 너무 땡기기 때문에 엄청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자, 그럼 오늘은 첫 번째로 이사 왔으니까 짜장면부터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음식 오면 뺍시다. 자, 짜장면 보통 한 그릇 좀 불었지만 이렇게 빨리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시작. 몇 초 됐나요? 맛있네. 짬뽕. 와, 개 뜨거울 것 같아. 새우. 와. 반은 붙자. 어차피 식어가지고 부먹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일단 처먹. 와, 진짜 맛있어요. 아, 고기가 밑에 다 깔려있네. 분명 한 15분 전까지만 해도 추웠거든요. 근데 지금 너무 덥다. 안녕. 우와, 큰일 났다. 잡채밥도 불고 짜장면도 부는데 뭐 먼저 먹어야 되지? 아, 짜장. 이걸 먼저 한 입 먹고, 한 입 맛있게 먹고, 잡채밥을 먹고 먹으면 되겠다.
아, 불었다. 아, 잡채밥은 바로 나왔을 때 먹어야 되는데. 와, 다음 먹을 거 바로 시켜놔야겠다. 이거 먹고 치킨 먹을게요, 여러분. 접근 수정. 짜장면 먼저 먹자. 짜장면 먼저 먹고 짜장 소스를 여기다 붓자. 공깃밥 하나 추가시킬걸. 밥이 없어요, 이제. 소스나 이런 것들은 많은데. 돌멩이 먹는 것 같아요. 별로야. 이거만 먹고 마무리. 잘 먹었습니다. 2차는 치킨이다. BBQ랑 BHC 닭다리 위주로 시켜봤습니다. BHC에서 새로 나온 웨지 감자예요. 약간 튀김옷이 묻어있는데요. 비싸긴 한데 한 번쯤은 먹을만 하겠다. 교촌 웨지 감자보다 맛있네요. 그리고 BBQ 초코볼 잘 먹겠습니다. 프라이드 먼저. 진짜 BBQ도 지점과 이 지점이 확실히 좀 심한 것 같아요. 제가 평소에 시키던 데는 아닌데 좀 약간 부실한 느낌이 있어요.
평소에 시켜 먹던 BBQ 칩이랑 좀 다르다. 지금 바로 피자 시켜야겠다. <laughs> 이걸로 배 안 부를 것 같아. 자, 그 다음은 간장 먹어줄게요. 저 진짜 간장 진짜 좋아한단 말이에요. 아, 간장 맛있어. 요번에는 양념치킨. 와우. 오늘은 오돌뼈가 좀 맛있는 날이네. 여러분, 장갑 끼고 안 먹어서 죄송해요, 진짜. 내 손 보니까 약간 좀 그렇긴 하다. 자, 다음은 초코. 아, 초코 봐요. 와. BBQ 치즈볼 중에서는 초코가 제일 맛있어요. 이 생각보다 초코가 따뜻한 게 잘 어울리네요. 진짜. 얘가 리얼 치즈볼이었나? 황금알 치즈볼이었나? 아까 이 치즈볼도 맛있어. 황금 치즈볼이었나? 아무튼 둘 중에 뭐 먹을까요? 하이볼 얼그레이, 서머스비. 난 도전을 좋아하기 때문에 하이볼 얼그레이. 짠! 이거 뭔 맛이야? 서머스비도 좀 깎여요. 아, 이거지. 아, 마지막 한 조각. 이건 한 입에 먹어야지. 아, 팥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진짜 좋아하실 건데 이거 한번 추천드려요. 팥 좋아하시는 분들.
식감은 되게 쫄깃쫄깃하고 너무 달진 않고 딱 적당히 단 느낌? 백보이 피자가 생각보다 빨리 배달이 와서 지금 식었을 것 같은데 일단 그래도 기대가 되네요. 냄새가 그 일반 피자랑 좀 다른 느낌? 자, 제가 시킨 메뉴는 버팔로 윙봉 8조각 그리고 허리케인 포테이토 이렇게 시켰습니다. 그리고 토핑 추가할 수 있는 거 다 추가했고요. 라지 사이즈인데 막 그렇게까지는 커 보이진 않네요. 잘 먹겠습니다. 음? 베이컨 포테이토인데 이런 맛이 난다고? 진짜 맛없는 게 아닌데 무슨 맛이지? 라고 생각하게 되는 맛이에요. 내가 알던 베이컨 포테이토는 이런 거 아닌데. 연유 머시기 소스였어요. 소스 찍어가지고. 소스는 잘 만드셨다. 약간 생각지도 못한 결과가 나와가지고 아쉽네요. 일단 맛 자체가 좀 싱거워요. 치즈가 잘 느껴지지 않고요. 감자가 치즈가 된 것 같아요. 이 친구는 갈릭 디핑보다는 콘 연유 머시기 저게 더 잘 어울린다. 뭔가 짜다기보다는 달달하다라는 느낌이 강하죠. 왜? 뭐지? 피자가 되게 심심하긴 하다 진짜. 자, 달달한 윙봉. 싱거워. 진짜 싱거워. 잘 먹었습니다.
아, 먹는 모습이 되게 힘들어 보인 것 같은데 그게 사실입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, 이번에는 4차랑 5차를 같이 준비해봤는데요. 족발보쌈, 막국수, 그리고 따로 국수. 숯불 족발이에요. 그냥 족발이 아니라 숯불 족발. 자, 그 다음에 요번에 보쌈. 와, 진짜 이 비계 부분 좀 있는 보쌈이 맛있거든. 마가 국수. 얼큰 멸치 잔치국수. 보니까 땡초가 확 들어가 있어서 얼큰하게 하네요. 원래 이사하면서 그게 있었거든요. 아, 여기 배달 맛집 많았는데 여기 맛있었는데 이것도 못 먹네 이 생각하는데, 제가 이사를 사실은 전에 살던 집에서 걸어서 한 10분 거리의 집으로 이사를 했어요. 그래서 동네가 같다 보니까 배달도 똑같이 돼서 기존에 먹던 뭐 배달 맛집들을 먹을 수 있어. 여기 무말랭이 제대로거든요. 아, 근데 무말랭이가 이렇게 맛있는 음식인 줄 여기서 알았다니까? 와. 보쌈을 막국수에 싹 싸가지고. 와.
제가 입안에 실평수가 커가지고 이렇게 와구와구 먹는 게 진짜 너무 행복해요. 보쌈 거의 다 먹었네. 여러분들은 보쌈이 좋아요? 족발이 좋아요? 보쌈. 요 반만 다 먹으면 다 그만 먹을게요. 잘 먹었습니다. 오늘 배달 음식 challenge는 딱 여기까지입니다. 너무 잘 먹었습니다. 안녕.